어, 정화가 되면 이거는 재련이 되겠죠. 만약에 병화가 있으면, 신유월에 정화가 없고 병화가 있고 경금이 있으면 이거는 재련이잖아요. 이거는 단련이야. 그래서 화극금, 둘 다 화극금이잖아. 이거는 훈련이에요. 연습이야. 반복적인 연습, 훈련, 고통. 왜냐하면 이 뜨거운 열이 이 경금을 찢어야 되거든. 녹여야 돼. 그렇게 해서 어떻게? 우리가 철강소, 철강회사 가면 이따만한 뜨거운 거 있잖아.
로에
거기다가 쏙 집어넣으면 다 녹아버리잖아, 뜨거운 게. 용광로, 그죠? 용광로죠. 그렇게 해서 이게 신금을 만들어야 돼. 음. 그러니까 화극금 한다는 게 쉬운 건 아니야. 삶에 살아나가면서 끊임없이 이렇게 훈련하고 반복하고 재련할 수 있도록 내 스스로 계속 단련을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겠다. 그거예요.